아, 다 이게 뭐 날 새기 전에 북한 가서 떠가지고 고속도로 올릴라 했더니 날씨가 이래 막 궂은 날씨가 되고 이래서 그런지 되게 졸리더라고요. 아유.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 오늘은 어, 유월 이일 지금 금요일인데요. 지금 시계는 아침 이제 다섯 시, 다섯 시 오 분입니다. 오 분. 아, 어제 그 앞 영상에 이어가지고 어저께 직송 싣고 일곱 시 반에 출발해가지고 현대신항 내려오는데, 아이고 졸려가지고 도저히 모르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다가 저 어디서 잤노? 저기 저기 남성주, 남성주 휴게소에서 자고 일어나가지고 쭉 와가 지금 현대신항 내리고 지금 신선대로 북항으로 넘어가면서 영상 열었습니다. 지금 여기 가락 아이씨, 가락 아이씨 막 통과했습니다. 가락 아이씨 막 통과했고요. 동서고가도로로, 동서고가도로로 해가지고 신선대 쪽으로 갑니다. 아이고, 시간은 뭐 오후 두 시, 용인물류창고 오후 두 시 십 분 착이라 시간은 괜찮은데, 아, 다 이게 뭐 날 새기 전에 북한 가서 떠가지고 고속도로 올릴라 했더니 날씨가 이래 막 궂은 날씨가 되고 이래서 그런지 되게 졸리더라고요. 아유, 출근 시간 되기 전에 부산 톨게이트 들어가 버려야 되는데, 동서고가도로 가는 데는 지금 이 시간에는 밀리지는 않을 거고요. 아직까지 다섯 시니까 날이 이제 슬슬 개를란가. 비가 지금 그쳤어요. 그쳤는데 저 앞에 구름은 아직까지 먹구름도 보이고 하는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남성주 휴게소 잘 때까지만 해도 비가 안 왔는데 자고 일어나가지고 현풍, 현풍 분기점인가 그 정도 오니까 비가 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진해 아이씨 통과하니까 비가 그쳤어요. 꼬마 자동차 이탈. 이렇게 덜그덕 해보면 꼬마 자동차 이탈. 아유, 그러면 운전 잘 못한 겁니다. 덜그덕 다섯 시 넘어가니까 막 나가는 차들 엄청 나가죠. 컨테이너 트럭들도 반대편에 저 호남 노선, 호남 노선 대구 가까운 데 노선 차들 지금 아침에 막 출근해가지고 이백육 호. 어저께, 어저께 올라갈 때도 부산 톨게이트에서 여섯 시, 여섯 시 넘어서 출발했거든요. 거의 여섯 시 십 분인가. 어제도 그러니까 그제, 그저께 직송 실은 게, 그제 직송 실은 게 또 신항 하차하고 북한 가서 뜨는 건데 그것도 밤 열두 시 넘어서 하차하는 게 돼갖고 신항 내리고 북한 가서 떠가지고 부산 톨게이트 오니까 열두 시, 아, 아니다. 열두 시 아니다. 두 시, 두 시 거의 십 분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자고 부산 톨게이트 통과시켜 놓고 자고
이 킬로미터 앞에 시속
여섯 시 십 분 돼가 출발해가지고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쭉 올라갔거든요. 오늘은 어제보다 더 늦겠네. 가서 떠가지고 부산 톨게이트 가면은 여섯 시가 넘을 것 같은데, 신선대 가서 바로 자, 장비가 바로 딱 실리면 어제 그 시간 되겠고 <laughs>
삼백 킬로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신선대 가가지고 뭐 장비가 빨리 안 와가지고 시간이 지연되면 어제보다도 더 늦겠습니다.
삼백 미터 앞에
동서고가도로 진입합니다. 고속도로 올릴 때까지는 비가 주룩주룩 와버려야 되는데, 그래야 차가 깨끗하게 씻기버는데, 아, 시내길은 길이, 길이 추접어가지고 비가 이렇게 거쳐버리면은 흙탕물 다 빨아당겨 올려버려요. 근데 쫙 비가 와가지고 고속도로 올라가가지고 쫙 식혀버리면은 오히려 깨끗한데, 고속도로 달리다가 비가 살 그쳐버리면은 차가 오히려 깨끗해집니다. 고속도로는 왜냐면 길이 깨끗하거든. 아, 어저께 기다리면서 컨디션 좋아가지고 복덩이 싹 닦았는데, 휠하고 싹 닦았는데 오늘 이렇게 비를 만나버렸어요. 쇼츠 잠깐 올렸거든요.
삼백 미터 앞에 좌회전 구간입니다.
닦는 거. 자, 아직까지 새벽 시간이라 차는 그렇게 안 밀립니다. 쭉쭉쭉 빠집니다.
한 시간만 늦어져 버리면 이제 여기 쫙 밀리겠죠. 출근차들. 그러니까 이게 아끼는 게 아끼는 게 아니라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 아무리 오후착이라도 올라가는 오다를 받으면은 어저께 바로 저녁에 바로 출발해야 돼요. 어저께 상차해가지고 상차하니까 어저께 다섯 시 반인가 됐었잖아요. 일곱 시까지 기다린다고 내가 거기서 좀 이제 있었는데 고속도로비 오십 퍼센트 할인 받으려고. 근데 그게 아끼는 게 아끼는 게 아니라 괜히 아침에 이렇게 바쁘게 서둘기는 서둘고 어차피 올라가는 거, 올라가는 게 할인을 하나도 못 받아요. 지금 이래 되면 올라가는 거를 백 퍼센트 다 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끼는 게 아끼는 게 아니다. 올라가는 것까지 계산을 하면 차라리 어저께 삼십 퍼센트 할인을 받더라도 바로 출발해 가지고 오다가 조금 더 일찍
잠시 후 오른쪽 수직 구간입니다.
상차를 해 가지고 한 네 시, 부산 톨게이트 한 네 시에만 올려도 또 올라가는 게 한 삼십 퍼센트 할인을 받, 받거든요. 그러면은 오히려 이거 내려올 때 오십 퍼센트 받는 것보다 내려올 때 삼십 퍼센트 받고 또 올라갈 때 삼십 퍼센트 받고 그게 나아요.
일 킬로미터 앞에
아마 계산을 내가 때려보니까. 그래서 다음부터는 올라가는 오다를 받았을 때는 그냥 지체 없이 바로 출발하는 걸로 그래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몸이, 왜냐하면 몸이 컨디션이 좋을 때는 쭉쭉쭉 하면 되지만 이렇게 오늘처럼 몸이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졸리면은 자야 되니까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게 안 되는 거지. 생각대로 안 되는 거죠. <laughs> 여기는 문앤램프. 허치선 갈 때는 여기서 문앤램프에서 내려야 돼요. 오늘은 신선대 가니까 끝까지 동서고, 동서고가도로 감만동 끝까지 와서 내립니다.
부산 앞바다입니다. 여기 우측에 허치슨 부두, 허치슨 부두. 바닷물은 잠잠하네요. 파도가 없이. 아, 허치슨 부두 배가 많이 들어왔네. 네 대, 다섯 대. 영도 앞바다. 저 건너편이 영도. 간만, 세방간만. 감만동 에스케이 네트워크입니다. 우측에 에스케이 네트워크. 어, 신호빨. 어, 신호빨 끝장나네. 좋아요, 좋아요. 신호빨, 신호빨 좋아요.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용당 네트워크, 용당 네트워크 주차장.
시속 육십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이제 신선대 부두 앞 오거리 왔습니다. 자동화 장비, 저 칠 라인 자동화 장비에 딱 아다리 되면은 금방 실어요. 그거는 자동화 장비는 거의 자동화 장비에 실을 때가 많던데, 자, 오늘 어디가 아다리 될지 봅시다. 자, 게이트는 이제 안에는 촬영이 안 되니까요. 자동화 장비에 아다리가 됐습니다. 칠 씨, 칠 씨에 삼십삼 번, 칠 씨에 삼십삼 번. 삑삑삑삑삑삑 장비 오는 소리 나죠? 자, 장비 오면 싣겠습니다. 자, 컨테이너 내려옵니다. 장비에서.
이게 자동화 장비인데 어느, 어느, 어느 선까지 딱 자동으로 딱 내려오고, 그 밑에 이제 끝까지 딱 안 추는 거는 사람이 이렇게 조정을 딱 해가지고 내리는데 사람이 아직 안 왔는가 봐요. 지금 어느 선까지만 딱 내려와 있고 꼼짝을 안 해요. 저기서부터는 사람이 조정을 해가지고 딱 내리는 거예요. 아이씨, 소변이 보고 싶어 갖고 소변 좀 봤더니 싫었어요. 싫었어, 싫었어. 아, 자기도 화장실 갔던가 한참 들고 안 싫더니. 콘 잠갔고요. 이 다섯 시 이십칠 분에 카드 끌고 갖고 지금, 아, 여섯 시, 다섯 시 이십칠 분에 카드 끌고 갖고 지금 딱 오십 분이네. 오십 분. 삼십칠 분, 사십칠 분, 이십 분, 이십 분 넘게 걸렸네. 아, 햇빛 나네, 햇빛. 에, 비가 좀 더 오다가 햇빛 나지. 복덩이 엉망인데 지금 보니까 복덩이 힐하고 옆에 막 뻘물이 튀어갖고 엉망이네. 에이씨. 고속도로 달리다가 딱 그쳐야 되는데. 에헤. 네, 게이트 나왔습니다. 아이고, 게이트 나왔시요. 좌측으로 가면은 광안대교.
삼백 미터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햇살이 쫙 비춰버립니다. 여섯 시입니다. 여섯 시. 여섯 시. 대남 지하차도. 아하하. 여기 상습 정체 구간. <coughs> 아직까지는 안 밀립니다.
한 삼십 분만 더 있으면 쫙 밀릴 거예요, 이게. 에, 부산 톨게이트 왔습니다.
잠시 후 부산 톨게이트입니다.
지금 시계는 여섯 시 이십 분이네요. 어제보다 십 분 연착이네. 십 분 연착. 부산 톨게이트 통과 여섯 시 이십 분. 어저께 여기 우측에, 우측에 여기 대놓고 여섯 시 십 분에 출발했거든요. 어제보다 십 분 연착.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부산 외곽순환고속도로 진입입니다.
자, 쭉쭉쭉쭉 달려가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여러분, 이번 영상은 또 길어지니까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올라가다가 언양 휴게소 가가지고 아침을 챙겨 먹고요. 어, 요소수도 넣고 또 쭉 가다가 낙동강 구미에서 기름도 넣고 안전하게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에, 오늘 문막 내려오는 건 오다는 문막 오다를 기대하면서 올라가겠습니다. 어저께 정보를 살짝 들으니까 오늘은 문막이 있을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 오늘 같은 뭐 기대를 좀 해보면서요. 예, 천천히 두 시 십 분 착으로 용인 물류창고 두 시 십 분 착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저는 올라가다가 또 특별한 영상이 있으면 담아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휴게소.
<laughs>